안녕하세요. 곽복선 교수입니다. 오늘은 원포인트 중국 역사, 비루한 재상 양국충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 역사에서 명재상도 많지만 정말로 비천하고 비루한 이런 자들도 많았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양국충입니다. 양국충은 양귀비의 먼 친척 오라비라는 치마 관계를 통해서 정계의 스타로 등장한 자입니다. 그는 30살이 될 때까지 아무런 일도 하지 않으면서 오로지 깡패짓과 건달짓을 하면서 살아갔던 자인데, 30살 때 우연히 군대에 들어가게 됐고 거기서 둔전제도를 굉장히 잘 운용하면서 벼슬길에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를 도와줬던 사람 중에 하나가 사천성 성도의 대부호였던 선우 중통이란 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부자일 뿐 양국충과 같이 아주 비루하고 비천한 자였습니다. 비루하고 비천하다는 얘기는 가난하고 지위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바닥에 있는 자들을 비천하거나 비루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양국충인데요. 어떻게 그가 나중에 재상까지 됐을까요? 중국 역사에서는 양국충을 평가할 때 네 글자로 평가합니다. 오국앙민. 나라를 망치고 백성에게 재앙을 가지고 왔다. 그는 선우 중통을 통해서 그 당시 사천성의 최고 장관과 관계를 맺었고, 이 최고 장관이 그 당시 재상이었던 간신 이인보와 사이가 안 좋으면서 황제에게 양국충을 사신으로 해서 이제 뇌물을 보내게 되는데요. 이 이인보의 손길을 피하기 위한 것이죠. 양국충이 그 뇌물을 갖고 와서 황제에게만 드린 게 아니라 자기가 양귀비에게 접근해서 내가 족보상 당신의 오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친근하게 됐습니다. 근데 양귀비도 당시에 대궐 내에 양귀비를 지원할 수 있는 세력이 없었기 때문에 양국충이 나타나니까 너무나 반가웠죠. 그래서 그 뇌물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당시 당현종이 양귀비를 너무나 총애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양국충을 자기 친척 오빠라고 소개해 줍니다. 근데 양국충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기골이 장대했습니다. 그리고 이 양씨 가문들이 아마 얼굴이 잘생긴 것 같습니다. 상당히 미남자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현종이 딱 보자마자 와, 내 여동생도 천하의 미인인데 너도 참 괜찮게 생겼구나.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대궐을 지키는 금오군의 장교지위를 줍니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책임자, 그리고 얼마 있다가 그 높은 지위인 감찰하사, 얼마 있다가 시어사, 이런 식으로 지위를 계속 높여줬습니다. 그리고는 양국충이 죽기 4년 전에는 재상의 자리까지 올라갑니다. 그 기간이 얼마나 되느냐? 대궐에 들어가서 4, 5년 지난 상태에서 재상이 된 것입니다. 말이 안 되죠. 저 밑바닥에서부터 재상이 되는데 불과 4년, 5년밖에 안 걸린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요? 양귀비가 매번 잠자리에 들 때마다 양국충을 계속 높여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양국충은 그에 보답하기 위해서 본인의 지위가 올라갔을 때 지위를 활용해가지고 황제의 내탕고를 가득 채워줬습니다. 내탕고라는 것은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황제와 왕은 이 재정이 따로 있었습니다. 국가 재정과 황제, 왕의 재정은 달랐습니다. 우리도 역사극에 보면 임금이 가끔 내탕금을 내놓죠. 국가에 어떤 일이 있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중국도 이 큰 재해가 들거나 재정이 너무 부족하거나 그러면 황제가 내탕고에서 국가의 자금을 빌려줬습니다. 준 게 아니라 빌려줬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세금이 차면 다시 이제 돌려주는 이런 시스템이었는데요. 이 당현종이 너무 사치스럽게 살다 보니까 내탕고가 텅텅 비게 됐습니다. 그걸 안 양국충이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이 내탕고를 가득 채워줬습니다. 어떻게 채웠을까요? 그는 권력을 이용해서 지방 관료들에게 압력을 놓습니다. 그래서 원래 국가 재정으로 들어가야 될 그러한 세금들을 이 내탕고로 돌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돌릴 때 돈으로 바치든 진귀한 물건으로 바치든 또는 특산품으로 바치든 이 세 가지 중에 선택해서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내탕고가 가득 차니까 양국충이 당현종을 데려다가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당현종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그 지위가 점점점 올라가서 결국은 이인보가 죽고 나서 재상까지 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양국충이 오국 악민, 나라를 망치고 백성에게 재앙이 됐을까요? 첫째는 그가 정권을 잡자마자 한 일이 뭘까요? 인사 조치겠죠. 자기 편을 다 끌어들인 것입니다. 거기까지 좋습니다. 우리가 정치를 하려면 자기 편이 아니면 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양국충 자체가 비천한 자입니다. 정치의 정자도 모르는 자고 국가를 다스릴지도 모르는 자인데 재상의 자리에 앉다 보니까 뇌물을 받고 말도 안 되는 인간들을 다 그 자리에 앉힌 것입니다. 그러니 정치가 되겠습니까? 썩을 대로 썩은 것이죠.
하나의 예를 들어드리면 자기를 도와줬던 선우 중통은 사실 성도에서 장사를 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를 장군으로 만들어서 남서를 공격하게 합니다. 그 당시 운남성 쪽에 그리고 운남성 남부 쪽에 있던 나라가 남서란 국가가 있었는데요. 말도 안 되는 병력을 끌고 가서 공격을 했으니 되겠습니까? 완전히 전멸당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선우중통과 양국충이 짜고 승전보고를 황제에게 올립니다. 이미 눈이 멀은 황제는 그 승전보고를 판단할 수 있는 정치적인 역량이 이미 없었습니다. 개원의 치세 29년을 이끌어가면서 중국 역사상 가장 유명한 태평성세를 이뤘던 황제였지만 그 뒤에 천보 연간 거의 20년 가까이를 정치를 떠나 있다 보니까 정치적인 판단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두 번이나 남서에게 졌는데도 불구하고 승전복을 두 번 올렸는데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고 나중에 난을 일으키게 되는 안록산도 똑같습니다. 당현종과 양귀비가 굉장히 총애하는 신하였지만 그는 전쟁터에서 늘 패전을 기록했는데도 불구하고 승전복을 올렸던 자입니다. 그리고 환관들에게 뇌물을 써서 이 승전보가 진짜처럼 황제가 믿도록 이렇게 했던 자인데 이렇게 승승장구를 했으니까 그 당시 당현종 말기에 얼마나 국가가 썩어 있는지 알겠죠. 거기에 앞장섰던 자가 바로 양국충입니다. 그래서 오국 악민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사제도를 완전히 흐트렀습니다. 예를 들어 문관과 무관들이 승진을 하려면 이 사람들의 업적을 정확히 평가해서 올려야겠죠. 그래서 보통 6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문관은 봄철에 그리고 무관은 가을철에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양국충이 재상이 되자마자 무슨 인사를 그렇게 오랫동안 하느냐, 서류를 다 갖고 오라 그러고 이 평가하는 사람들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쪽 사람들을 전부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하나 평가를 한 게 아니라 그 평가 요원들 보고 이 거수를 하게 했습니다. 자, 이 사람 승진시킬까? 찬성? 반대. 찬성하면 승진, 반대하면 탈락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편에 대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양국충이 한마디 덧붙입니다. 야, 이 사람은 내가 아끼는 사람인데 찬성? 반대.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반대 못하죠. 다 찬성. 이렇게 해서 자기 쪽 사람들 다 올렸고 걔네들한테 엄청난 뇌물을 받은 것입니다. 양귀비를 비롯해서 양귀비의 자매들 그리고 양국충 일가는 떵떵거리고 살았습니다. 실제로 황제보다 더 화려하게 살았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입니다. 세 번째로 오국 악민을 한 것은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 당시에 당나라에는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황제에게 그런 보고가 올라가니까 양국충이 어떤 조치를 취하냐? 제대로 보고한 사람을 잡아들여서 감옥에 쳐놓고는 고문을 했습니다. 너 왜 거짓 보고를 하느냐? 여러분, 말이 됩니까?
기근이 일어나서 백성들이 굶어 죽기 때문에 관료들이 중앙에다가 그 보고를 했는데 제대로 보고했다고 그것을 감옥에 잡아들여서 왜 기근 났다고 보고하는 거야? 황제에게 풍년이 났다고 보고해! 이렇게 해서 결국은 풍년이 났다고 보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무리 기근이 났어도 이 농사가 잘 된 집들은 있죠. 그래서 거기서 가장 잘 된 벼 이삭들을 모으게 해가지고 직접 황제에게 보여줍니다. 폐하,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무슨 기근입니까? 지금 너무너무 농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가 황제에게 전달되는 걸 전부 막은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한테 불리한 정보를 전부 막은 것입니다. 국민들이 굶주리고 있는데 풍년이 났다는 거짓 보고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 세 가지만 봐도, 즉 인사제도를 개판으로 한 것, 패전했는데 승전보고를 하는 것, 기근이 일어났는데 풍년이라고 속이는 것, 이 세 가지만 봐도 양국충이 얼마나 비천하고 비루한 자인지 알겠죠. 그런데 그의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당시 당 조정에 권력을 쥐고 있던 사람이 세 사람입니다. 하나는 이인보, 하나는 안록산, 하나는 양국충인데요. 이인보는 이미 재상을 18년이나 한 뒤에 이제 늙어서 병사했습니다. 물론 양국충의 계략에 의해서 이제 병이 들어서 이제 죽은 것인데요. 어쨌건 이 이인보 쪽이 다 제거되니까 같이 협력을 했던 안록산과 양국충이 서로 싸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국은 안록산이 당나라를 멸망으로 이끌고 가게 되는 안록산의 난을 일으킵니다. 그때 안록산의 난이 났을 때 양국충이 폐하께서 워낙 태평성세를 이루셨기 때문에 저 안록산이 착각을 하고 지금 난을 일으켰는데 백성들이 절대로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무너져서 한 달 만에 끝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안록산이 낙양을 점령하고 그리고 동관이라는 험한 고개를 넘어서 이 장안을 점령하게 되는데요. 이 동관이 무너지게 되는데 상당히 중요한 공헌을 한 사람이, 공헌이랄까요? 바로 양국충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중국의 한니발 고선지 장군 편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그 당시 고선지가 억울하게 죽었을 뿐만 아니라 고선지의 후임으로 동관을 지켰던 가서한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중국말로는 꺼수한인데요. 이 말갈족이라고 합니다. 이 유명한 장군입니다. 고선지보다도 위에 있었던 장군인데요. 가서한이 동관을 지켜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양국충이 공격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결국은 안록산이 동관을 점령하게 되고 장안까지 점령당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안록산 난도 쉽게 제압할 수 있었는데 이 양국충 때문에 완전히 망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곽자의가 이 안록산의 후면을 공격하고 있었기 때문에 동관만 굳세게 지키고 있었으면 안록산은 자동으로 멸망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양국충이 길을 열어준 것이죠. 이게 바로 오국이자 악민입니다. 즉 나라를 망치고 백성에게 재앙을 끼친 것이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당현종이 피난을 가게 됩니다. 황궁에서 얼마 벗어나지 않은 거리에 갔을 때 백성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황제 앞에서 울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폐하, 우리를 버리고 가시면 우리는 어떡하란 말입니까? 그러니까 이미 70이 넘은 당현종도 눈물을 흘리면서 이건 내가 잘못한 것이다. 황제가 잘못했다는 말을 할 수 없습니다. 황제의 말은 항상 옳은 것이기 때문에 본인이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순간 이미 황권은 끝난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라가 망한 걸 알기 때문에 당현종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자기가 잘못했노라. 하지만 길을 열어달라. 그래서 사천으로 피난을 가는데요. 문제는 뭘까요? 황제의 어가를 호위하는 군대, 이 용무군인데요. 이 용무군이 움직이질 않는 것입니다. 말을 안 듣는 것입니다. 황제의 명령을. 그 당시 용무군의 대장이 진현례라는 유명한 장군인데요. 이 진현례는 당현종에게 충성을 다했던 사람입니다. 자기를 알아준 사람이 당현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용무군을 움직이게 할 방법이 무엇이냐. 그래서 황제에 대한 불만을 옆으로 돌린 것입니다. 누구한테 돌렸을까요? 바로 양씨 일가입니다. 양귀비와 양국충에게 돌렸습니다. 뭐 사실이기도 하고요. 진현례가 용무군 병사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라가 이렇게 된 것은 저 양국충이란 놈이 나라를 망친 것이고 양귀비가 황제를 홀려서 황제가 정치를 못하게 한 것이다. 그러니 저 양씨 일가를 다 죽이면 되지 않겠냐? 이러니까 병사들이 와와 이래가지고 양국충 일가 그리고 양귀비의 자매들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전부 다 도륙합니다. 양귀비는 당현종이 숨기고 있었기 때문에 도륙을 못했죠. 그런데 진현례가 나가서 이야기합니다. 폐하, 양귀비를 내주시지 않으시면 용무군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폐하, 그러면 저희가 안록산에게 다 당할 텐데 그렇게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양귀비를 내줍니다. 그래서 양귀비는 귀비이기 때문에, 즉 당현종이 잠자리를 같이 했던 여인이기 때문에 병사들이 손을 못 대게 하고 이 손수건을 씌워서 교살합니다. 즉 목을 졸아서 죽입니다. 지금도 그 장소가 마외파인데 마외파의 그 양귀비의 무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국충은 비천한 자리에서, 즉 신분적으로 비천한 자리에서 굉장히 고귀한 신분이 됐지만 인격적으로 비루한 자였기 때문에 오국 악민을 하고 본인도 비참하게 죽었고 결국 당나라도 망하게 되는 이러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현대 정치가 중에도 저희가 다 아시듯이 비루한 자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이렇게 많다 보면 나라는 망하게 돼 있고 그 피해는 국민들에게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치가들을 뽑을 때 정말 신중하게 뽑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당나라를 망하게 했고 그 당시 백성들을 처참한 처지로 몰고 갔었던 정말로 비루한 자 중에 비루한 자였던 양국충에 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